안녕하세요, 미지입니다. 여러분, 재작년에 품절대란을 일으켰었던 자라와 조말론 여사의 콜라보레이션 향수 자라 이모션스 컬렉션 기억하시죠? 그때 제가 그 이모션스 컬렉션 전 제품을 리뷰했었는데 최근에 또 자라와 조말론 여사가 다시 만났습니다. 일명 자말론 시티 컬렉션이라고 불리는 자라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 향수 8종을 오늘 모두 리뷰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서울향이 가장 궁금해서 제일 먼저 맡아봤는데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향이라고 느꼈어요. 튀지 않고 뭔가 중도를 잘 지킨 포근한 미모사 꽃향기입니다. 그리고 푸릇한 꽃의 줄기 같은 느낌이 있어서 생화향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전체적으로 살짝 파우더리하기도 해서 뽀송한 이불? 이런 이미지를 떠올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빨래, 비누, 코튼 이런 장르라고 규정하기는 어렵고요. 약간 바이레도 라튤립 같은 무난한 생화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레이스풀리 마드리드는요, 딱 뿌리자마자 딱딱하고 덜 익은 귤 껍질을 까는 듯한 아주 새콤한 향이 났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껍질 특유의 씁쓸함까지 잘 구현을 해서 매우 고급스러운 시트러스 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뽀득뽀득한 느낌의 깨끗한 이미지라서 세정제가 떠오르기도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아주 청결하게 씻고 닦은 느낌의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것도 굉장히 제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씁쓸하면서도 코가 뻥 뚫리는 듯한 중성적인 시트러스를 좋아한다면 이 그레이스풀리 마드리드를 추천해요. 한여름에 써도 될 만한 차갑고 깔끔한 향입니다. 지난 자말론 컬렉션에서도 아말피 선레이라는 향수가 귤껍질 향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것과 비교를 해보자면은 마드리드가 아말피 선레이보다 더 중성적이고 덜 달고 민트처럼 청량한 느낌이 있어요. 색깔로 표현하자면 아말피 선레이는 오렌지색, 마드리드는 채도가 낮은 하늘색 느낌이었습니다. 카다멈 향을 아는 사람이 이 크리에이티블리 상하이를 맡으면은 이거 카다멈 향 많이 나는 시트러스 향이네 라고 딱 생각이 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카다멈 향을 어떻게 느끼냐면은 과일의 씨앗을 씹은 듯한 알싸한 향 같기도 하고 진하게 우린 차이티가 연상되는 살짝 후각을 자극하는 달콤함이랑 묘하게 개운한 느낌이 있는 향이라고 받아들여지거든요. 근데 이 향수에서도 그러한 카다멈 향이 고스란히 납니다. 마치 중국에서 오렌지를 껍질과 씨앗을 포함한 채로 오랫동안 우린 뒤에 그걸 달큰하고 따끈따끈한 차이티에 섞어서 마시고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 향이에요. 에너제티컬리 뉴욕은 딱 맡자마자 르라보 상탈이 떠올랐습니다. 상탈 33이랑 되게 비슷한데 르라보 상탈 특유의 그 꾸리꾸리한 첫 향이 없고 더 fresh해요. 그러니까 르라보 상탈에서 크리미한 느낌이 빠지고 더 산뜻해진 버전의 향을 원한다면 에너제티컬리 뉴욕을 추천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빨간 베리류의 향을 좋아하거든요. 라즈베리, 크랜베리, 딸기 이런 종류의 향을 다 좋아하는데 특히 그런 베리 향에 약간 이국적인 달달함이 곁들여진 걸 좋아해요. 근데 이 스터닝리 베이스가 그래요. 빅토리아 시크릿이나 배스앤바디웍스에서 파는 베리향 바디 로션이나 샴푸 같은 느낌입니다. 학생들도 충분히 쓸만한 쉽고 대중적인 향입니다. 로션처럼 정말 부드럽고 은은한 달달함이 배어나오는 베리향이 처음부터 끝까지 큰 변화 없이 쭉 지속되는 편입니다. 약간 조말론 블랙베리 앤 베이와 딸파리 로즈 폼폼을 섞은 뒤에 더 소프트하게 다듬은 듯한 향 같기도 해요. 엘리건틀리 도쿄는 처음 딱 뿌렸을 땐 자스민과 백합 등의 아주 부드러운 흰색 꽃이 떠오르는 보들보들한 화이트 플라워 특유의 향이 났어요. 근데 곧바로 물기 있는 풀향이 올라오면서 소위 말하는 꽃잎향 향수 스타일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볼들리 서울과 결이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서울이 포근한 느낌의 생화라면 도쿄는 촉촉하고 watery한 생화 혹은 뭐 꽃잎 향기라고 느꼈어요. 매그니피센틀리 두바이는 이번 컬렉션 중에서 제일 niche 향수스러운 향이고 지금 같은 쌀쌀한 계절에 잘 어울리고 또 제 취향에도 잘 맞아요. 묵직한 나무향에 샤프란과 nutmeg이 섞여서 이름대로 중동틱한 향신료 향이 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잔향에서는 가죽향이 살짝 나거든요. 근데 저는 레더향이 강하게 사용되는 향수에서는 자칫 차멀미를 하는 듯한 기분을 느끼곤 하는데 이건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가죽이나 향신료가 메인인 향수치고는 너무 독하거나 너무 진하지 않아서 참 좋더라고요. 지난 자말론 컬렉션에서 에보니우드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이것도 왠지 좋아할 것 같아요. 두바이가 에보니우드보다 덜 달고 샤프란이나 nutmeg 같은 아랍틱한 향이 더 많이 나는 향수긴 해요. 근데 둘 다 약간 중후하면서도 섹시한 warm spicy woody 향이 난다라는 공통점이 있죠. 이건 향수 입문자분들보다는 향수를 여러 가지 써보셨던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패셔너블리 런던은 퍼퓸 드 말리 델리나의 저렴이다 라는 리뷰가 많았어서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직접 맡아보니까 델리나랑 별로 안 비슷한 것 같아요. 델리나 특유의 부드럽고 스무스한 느낌이 이 런던에서는 별로 없어요. 저는 이 패셔너블리 런던이 나르시소 로드리게즈의 플레르 머스크 그 향수의 가벼운 버전 같아요. 패셔너블리 런던은 씁쓸하고 톡 쏘는 장미향이랑 익숙한 패션 향수 스타일의 머스크 향으로 이루어진 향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이름이 패셔너블리 런던인데 향은 되게 무난한 플로럴 향이라서 좀 단정하다는 이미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자라와 조말론 CBE가 협업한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8종 모두 남녀 공용으로 쓸만한 중성적인 향이었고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스타일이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자라 매장에서 시향을 해보시거나 온라인몰에서 디스커버리 세트로 가볍게 경험을 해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